총리님 고생 많으십니다.
예.
코로나 백신 확보에 대한 논쟁이 있어서 제가 팩트 체크 해보았습니다. 코로나 백신 개발 범정부 지원위원회에 참여했던 바이러스 석학 류왕식 교수님의 발언입니다. 코로나 백신 개발은 기적, 선구매 안 했다는 비판은 과도하다. 제조사와 협의를 시작할 당시 불확실성을 감안하면 선구매 안 했다고 비난할 이유는 없다라고 명백하게 말했습니다. 그 이유는요. 백신은 접종 후 주로 4주 내에 부작용이 생기는데요. 임상시험에서 부작용이 없었더라도 대량 접종하면 생길 수 있다. 위험의 출범 초기만 해도 누구라도 임상을 안 끝난 백신을 선구매하진 않았을 것이다. 작년 8월 언론 보도와 WHO 코로나19 백신 후보 현황 보고서를 봤는데요. 100개가 넘는 코로나 백신 임상 물질 중에서 당시 아스트라제네카 백신이요, 3상 임상시험을 가장 빠르게 시작했습니다. WHO는 아스트라제네카가 전 세계에서 가장 앞서 있다고 평가했고요. 결국에 정부는 임상 3상을 제일 빠르게 시작하고 실온 보관이 가능하고 낮은 가격 조건에 국내 위탁 생산이 가능한 아스트라제네카의 신뢰를 가지고 가장 먼저 계약을 체결한 것입니다. 실제로 세계적으로도 여러 백신 제품 중에서 아스트라제네카의 계약 물량이 가장 많은 것도 같은 이유입니다. 총리님, 이에 대해서 추가적으로 하실 말씀 있으신가요?
예, 뭐 사실은 이제 저는 백신 전문가도 아니고 감염병 전문가도 아닙니다만은 어떻게든지 우리 대한민국이 코로나19를 가장 먼저 잘 극복하는 나라가 되어야 되겠다는 일념으로 최선을 다했습니다만은 부족함도 있을 수 있었다고 생각합니다. 그러나 백신과 관련해서는 제때에 논의도 했고 대비도 했고 그리고 결과적으로도 가장 빠른 것이 최선인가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너무 늦지 않게 제때에 필요한 양을 우리는 구매했다. 저는 그렇게 판단하고 있습니다. 물론 이것은 사후에 평가받을 일이지만 현재로서는 정부가 게을렀다거나 또 무심했다거나 제 역할을 하지 않았다고 하는 비판에 대해서는 동의하기가 어렵습니다.
코로나 백신은 물량 확보뿐만 아니라 체계적인 접종 계획을 세우는 것도 매우 중요합니다. 미국, 영국, 이스라엘에서도요, 백신 접종은 시작됐지만 아직도 환자는 폭발적으로 발생하고 있습니다. 그 의미는 백신 접종이 시작되었을 때 빠르게 접종을 해야 하고 백신을 접종한다고 해서 코로나 상황을 종료된다는 건 아니라는 의미입니다. 백신 만능주의를 경계해야 하는 이유이기도 합니다. 백신 접종 계획에 대해서 묻겠습니다. 총리님 수고하셨습니다. 청장님 나와주십시오.
청장님, 백신들의 종류가 다양하기 때문에 보관 조건이 다른 백신들에 대한 분배 계획 매우 중요한데요. 의료기관은 어떤 백신을 얼만큼 누구에게 접종해야 하는지, 국민들도 어떤 의료기관에 가서 어떤 백신을 맞을 수 있는지를 알아야 현장에서의 혼란을 예방할 수가 있습니다. 백신 종류의 수요 공급 예측, 그리고 분배 계획을 잘 세우고 투명하게 공개 관리해야 될 텐데요. 이에 대한 대책 어떻게 마련하고 계십니까?
네, 현재 의원님 말씀 주신 것처럼 백신이 플랫폼별로 보관이나 유통 구조가 다릅니다. 그래서 그 특성을 감안해서 가장 적절하게 백신을 접종할 수 있는 접종 계획을 마련하고 있습니다. 현재 그 아스트라제네카나 아니면 얀센 같은 그런 바이러스 벡터 백신은 2에서 8도 냉장 유통으로 가능하기 때문에 위탁 의료기관을 통한 접종을 계획하고 있고요. mRNA 백신은 냉동 백신이기 때문에 해동과 또 한 병당 5명 내지 10명분이 맞아야 되는 특성 때문에 백신 접종 센터를 설치해서 센터에서 훈련된 그런 의료인들이 접종하도록 그렇게 두 가지의 방식으로 접종을 하는 것을 계획을 하고 있습니다.
코로나 백신은 대부분 2회 접종을 해야 되기 때문에요. 1차 접종 후에 적정 기간 안에 2차 접종 받을 수 있도록 별도 관리 시스템 필요합니다. 시스템 구축 시에도요, 질병력 확인을 위해 건강보험 정보 연계도 필요할 것 같은데요. 이런 부분을 포함한 코로나19 예방접종 통합관리 시스템, 접종 시작 전에 구축 가능할까요?
네, 현재도 저희가 국가 필수 예방접종을 위한 예방접종 등록 정보 시스템이 있습니다. 그래서 아이들에게도 예방접종을 맞아야 되는 날짜에 미리 문자로 알려드리고 또 와야 되는 날짜에 안 오면은 리마인드 할 수 있는 문자도 보내드리는 그런 문자 공지 시스템도 이미 구축해서 운영하고 있기 때문에 코로나19 백신 때도 그런 두 번째 접종을 안내하고 또 놓쳤을 때는 다시 한번 그 회상시켜주는 문자를 보내는 그런 시스템들을 구축해서 운영할 계획입니다. 그리고 나머지 이제 다른 그런 건강보험 정보라거나 이런 것들도 연계할 수 있게 정보 시스템은 현재 기존 시스템을 코로나19에 맞게끔 보완 개발하고 있습니다.
백신 접종 후에 중요한 거는 부작용 관리랑 항체 형성 여부일 텐데요. 단기와 중장기 부작용 발생과 항체 형성률을 관리할 수 있어야 합니다. 통합관리 시스템에 이런 내용이 포함될 것인지, 그리고 접종 후에 항체 검사를 할 것인지, 한다면 어느 시점에 할 것인지 말씀 주십시오.
현재 백신 접종 후에 이상 반응에 대해서는 접종자나 아니면 의료기관이 신고할 수 있는 신고 시스템과 저희가 좀 능동적으로 조사하는 시스템을 구축해서 운영할 계획입니다. 그리고 예방접종 후에 항체가 얼마나 생겼는지에 대해서는 개인별로 항체 검사를 할 수는 없기 때문에 일부를 대상으로 해서 장기 면역원성이 어느 정도 유지되는지는 약간 연구와 조사 차원에서 진행할 계획을 가지고 있습니다.
백신 여권이란 말을 들어보셨을 텐데요. 접종자에게 백신 접종 증을 발급하면 이것이 취업이나 아니면 특정 장소 출입에 활용되면서 사회적 차별이 나타날 우려도 있는데요. 소위 항체 금수저 계급이 만들어질 수도 있습니다. 이에 대한 대책 있으십니까?
현재 그 예방접종 증명서나 이런 걸 저희가 발급하는 제도를 갖고 있는데요. 그게 악용되거나 차별에 이용되지 않게끔 그런 부분들에 대해서는 철저히 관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다만 이제 국제적으로 백신 여권에 대한 주장이 나오긴 하는데 그런 부분들은 좀 국제적인 그런 검토와 협약 같은 게 있어야 될 걸로 판단하고 있습니다.
예, 수고하셨습니다. 들어가셔도 좋습니다.